안녕하세요. 오늘은 피부과 실장님이 전해주신 홈케어 방법 중 클렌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알려주신 피부과 실장님은 타고난 피부 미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 시술과 자극으로 피부가 하루아침에 망가져서 이 클렌징 방법으로 피부가 되살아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부과 실장으로 재직 시에도 피부과 직원들과 고객들에게 많이 전수해서 여러 사람들이 검증을 이미 받은 방법입니다. 클렌징은 피부의 건강과 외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스킨케어의 기본 단계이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 중요성과 정확한 방법을 모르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실수하기 때문에 피부에 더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지금부터 너무나 쉽고 편리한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러나 그 효과는 엄청난 클렌징 방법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클렌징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 먼저 설명드릴게요. 하루 종일 피부는 다양한 환경오염 물질, 박테리아, 땀 및 피부 표면에 축적될 수 있는 과도한 유분에 노출되게 되는데 클렌징은 이러한 불순물을 제거하여 모공을 막고 여드름, 블랙헤드, 화이트헤드와 같은 피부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클렌징은 먼지, 박테리아 및 과도한 유분을 제거하여 트러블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모공이 막히면 염증과 여드름이 생길 수 있는데 클렌징을 통해 모공을 깨끗하게 유지하여 여드름이 생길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는 약산성 pH를 가지며 일반적으로 4월 5일에서 5월 5일 범위인데 클렌징은 이 자연적인 pH 균형을 회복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피부의 pH 수준에 맞게 제조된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면 건조함과 자극을 유발할 수 있는 피부의 천연 오일이 제거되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피부가 깨끗하고 불순물이 없을 때 세럼, 보습제, 트리트먼트와 같은 스킨케어 제품에 존재하는 활성 성분을 더 잘 흡수할 수 있어서 클렌징을 통해 이러한 제품이 피부에 효과적으로 침투할 수 있도록 하여 제품의 이점을 극대화합니다. 이로써 불순물을 제거할 뿐만 아니라 피부를 상쾌하게 하고 활력을 주며 죽은 피부 세포를 씻어내어 피부를 더 밝고 매끄럽고 젊게 보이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깨끗하고 상쾌한 안색은 메이크업 적용의 효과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클렌징은 모든 스킨케어 루틴의 초기 단계이며 후속 단계를 위해 피부를 준비를 통해 토너, 세럼, 보습제 및 기타 스킨케어 제품을 바르기 위한 깨끗한 캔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가 제대로 클렌징되면 이러한 제품은 깊숙이 침투하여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클렌징이 너무나 중요한데요. 이 클렌징 방법은 1분 안에 끝내야 하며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발랐을 때 이중 세안을 꼭 해야 할 때는 반드시 처음에는 밀크 클렌저로 메이크업이나 선크림 잔여물을 닦아내시고 두 번째 방법으로 이 클렌징 방법을 적용하셔야 합니다. 특히 남성들은 메이크업을 거의 하지 않고 선크림만 바르는 경우가 많은데 클렌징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피부 트러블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만약 메이크업이나 선크림을 바르지 않았다면 이 방법으로만 세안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클렌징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할게요. 준비물은 시중에서 흔히 구매할 수 있는 미네랄 워터와 약산성 세안제입니다. 미네랄 워터에는 칼슘, 마그네슘 등 다양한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피부 무결성을 유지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며 피부 건강과 관련된 다양한 효소 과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부 미네랄 워터는 주로 셀레늄 및 아연과 같은 미네랄의 존재로 인해 항산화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산화 방지제는 조기 노화, 주름 및 피부 칙칙함을 유발하는 불안정한 분자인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유황 및 마그네슘과 같은 고농축 광물이 함유된 물은 진정 및 항염증 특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습진 또는 여드름과 같은 염증성 피부 상태를 가진 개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미네랄 워터를 facial 클렌저나 토너로 사용하면 최적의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건조함, 민감성, 여드름과 같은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피부의 자연적인 pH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미네랄 워터에 약산성 클렌저를 섞어서 거품을 낸 후 약 20초간 거품을 얼굴에 바릅니다. 그 후 손가락에 힘을 빼고 2에서 3번 롤링을 해줍니다. 이때에는 절대로 힘을 주지 말고 부드럽게 롤링해야 하며 거품을 얼굴에 덮을 때부터 롤링이 끝날 때까지 1분이 넘지 않도록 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온수로 헹구어 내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간단하고 쉬운 과정이지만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반복하시면 민감성 피부나 여드름 피부가 빠르게 회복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피부과 실장님이 이미 검증한 클렌징 방법이니 여러분들도 끝까지 실천해서 건강한 피부, 아름다운 피부 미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쉽고 편리한 방법으로 홈케어 하기를 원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설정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